안녕하세요, 매우만족입니다. 캐스퍼 일렉트릭 시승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캐스퍼 일렉트릭은 제가 마지막까지 구매하려고 했던 차고요. 이 차는 제가 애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계약 취소는 했지만 차가 어떨까 되게 궁금했기 때문에 이렇게 시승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전달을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의 모습이나 그런 건 카탈로그와 똑같기 때문에 따로 뭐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내외관 카탈로그와 동일합니다. 그 이질감이 있다거나 뭐 실물로 봤을 때 좀 더 낫다, 좀 더 나쁘다 그런 느낌 전혀 없어요. 실물로 봤을 때 화이트 정말 예쁜 것 같고요. 차가 아주 디자인이 귀엽기 때문에 뭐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앞으로 보고 뒤로 봐도 뭘 어떤 부분에서도 봐도 예쁜 차고 좋은 차기 때문에 뭐 외관에서 깔 건 없습니다. 자, 승차감은 뭐 시동 켰을 때는 조용한데 이렇게 노면 이렇게 타고 들어가면 뭐 노면 소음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냥 캐스퍼나 매 한 가지 다 방음에 그렇게 신경 쓰진 않았다 라고 보이는 수준이고요. 이 차가 뭐 잘 나가나? 그렇다고 잘 나가지도 않아요. 레이보다는 훨씬 잘 나가는데 제가 생각했던 만큼의 그런 출력은 안 나옵니다. 이게 이렇게 순간 가속력이 좋긴 한데 차에서 받아주질 못하기 때문에 아, 요 정도는 뭐 적당한 출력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출력에 목마름은 약간 있습니다. 전기차답진 않아요. 그리고 에스유브이를 표방하는 차답게 시야가 탁 터져 있고 상당히 높습니다. 높은데 문제점이 뭐냐면 룸미러 있죠. 룸미러가 상당히 밑으로 내려와 있어서, 그리고 창문은 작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앙 시야가 좀 별로 좋진 않네요. 그리고 무게감이 상당히 많이 느껴져서 아, 이게 좀 아, 실망이라고 해야 될까요? 제가 레이를 처음에 탔을 때 제가 가스레일을 탔지 않습니까? 가스레일을 타다가 전기레일을 처음에 탔을 때 그 느낌, 운동성이 별로다, 이 배터리 무게 때문에 운동성이 저하된다, 그 느낌을 이 차에서도 받네요. 배터리가 바닥에 깔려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아래로 배치가 돼서 안정성이 높아진 건 맞다. 그건 맞습니다. 높은 차체와 좁은 폭으로 인해서 위아래로 이렇게 울렁울렁 거리는 거, 그 느낌이 좀 별로네요. 자, 그래도 이 차가 휠베이스가 늘어남으로 인해서 주행 성능이나 승차감들은 좀 더 개선이 됐습니다. 옛날 그 캐스퍼 가솔린보다 훨씬 나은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조금 기대를 했던 거, 요거 항속주행, 고속주행에서 조금 더 향상된 주행감을 보여줄 수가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네요. 에이치디에이를 한번 걸어보고 타보겠습니다. 팔십 킬로미터로 해가지고 차간거리 세팅을 하고 이렇게 주행을 해보는데, 요거는 거는 첨단 시스템답게 정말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핸들도 직직 잘 돌려주고 있고요. 음, 어, 이거 참 좋네요. 이럴 때마다 느끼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이렇게 시스템은 좋은데 이게 차급이 너무 아쉽다라는 게 너무 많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차가 이브이쓰리 정도만 되었어도 얼마나 좋았겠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좋은 시스템을 가지고 조금 불편하게 탄다는 건 조금 모순이다, 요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차를 오래 탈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지금 들게 됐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근데 아, 이 차 아쉬움이 있어요. 이천만 원대 차는 이거밖에 안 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이 차가 또 가솔린 차용 플랫폼이기 때문에 여기서 최대한 가성비 차를 만들려다 보니까 요렇게 된 것 같고요. 좀 애매하다고 저는 볼 수 있겠습니다. 차가 그래요. 이게 지금 시승할 때는 그렇지만 또 적응이 돼서 차를 타다 보면 또 적응이 돼서 무게감도 덜 느껴지고 이제 나한테 맞는 차가 되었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요 차에 이제 롤링이라든지 딱딱한 승차감, 그리고 시끄러운 차, 차량 소음 요런 거를 보면 한 육 개월 정도 타다가 팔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제가 이 차 다음에 시승한 차량이 이브이쓰리거든요. 이브이쓰리를 안 탔으면 모르겠는데 이 차하고 만약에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하고 비교를 했다면 그 차이를 이제 뭐 당연한 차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브이쓰리와 이 차와 비교를 해봤을 때 차이가 너무나게 많이 나거든요. 자, 이 차를 원래 경차였던 차를 늘려서 휠베이스만 늘려서 소형차로 만들어 놨습니다. 소형차로 만들어 놨는데 그만큼 경차에서 잃어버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만회할 만한 게 그렇게 와닿을 만한 게 없어요, 이 차에. 당장 내년에 뭐 그렇게는 안 되겠지만 고속도로 톨비 통행료 반값 그거 폐지돼 버리면 이 차 어떻게 되는 겁니까? 경차가 그리워지게 됩니다. 휠베이스만 늘어났지 그 차이가 뭐 그렇게 크지도 않거든요. 자, 앞에가 가솔린이고 뒤가 일렉트릭이거든요. 뭐 요만큼 늘어났다. 실제로 보면 뭐 차, 아니, 눈에 보이기는 보이는데 뭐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낍니다. 그리고 이인만 타고 다닌다고 하면 와, 이게 그건가? 약간 싶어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차체 폭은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휠아치 몰딩이 이렇게 차체에 딱 붙어 있는 반면에 일렉트릭은 이렇게 아치 몰딩을 조금 더 빼서 약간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실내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차이가 난다면 우측의 센터 콘솔 그쪽 부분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오른쪽 다리에 여유는 있지만 왼쪽 다리는 예전처럼 여유가 없다. 그래서 약간 벤치 시트 오른쪽으로 올라타서 타면 된다. 자, 어접인데도 B pillar가 이렇게 어깨 닿죠. 이게 나중에 너무 불편하게 됩니다. 몸이 아파요. 자, 오른쪽 센터 콘솔은 이렇게 다리 공간이 많이 생겨서 정말 좋아요. 이거 너무 좋아졌는데 이 왼쪽 부분 보십시오. 이거는 똑같습니다. 운행을 오래 하다 보니까 더욱더 불편하네요. 다리를 접었을 땐 괜찮은데 쭉 펼 때도 마땅치가 않네요. 자, 이게 스포츠 모드 쭉 잘 나갑니다. 스포츠 모드 생각보다. 그리고 이게 노멀 모드, 아니 스노우 모드네요. 이게 에코 모드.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노멀 모드, 스포츠. 스포츠는 와, 확확 이렇게 쫙 올라갑니다. 차체가 좀 못 받아줘서 그렇지 스포츠 모드 출력 정말 괜찮네요. 시승하는 내내 이게 느끼는 부분은, 가장 큰 부분은 이렇게 묵직하다, 무겁다. 차는 작은데 차체는 묵직하다. 그래서 경쾌함은 좀 떨어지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나쁜 승차감을 보여주는 건 아니다. 자, 이 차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봐서는 조금 애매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차가 만약에 만충을 했다, 백 퍼센트 만충을 했다 하면 제가 본 바로는 사백이십 킬로미터를 봤거든요. 이게 삼백십구 킬로미터라고 하는데 백 킬로미터 더 나오게 됩니다. 그 실제로도 그 정도 타게 되는데, 요 정도 타게 되는 차를 가지고 시내만 탄다는 거, 그거는 좀 웃길 수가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 차는 그렇게 차가 편하지가 않아서 시내만 탈 수밖에 없어요. 사이드미러 모니터 이렇게 참 잘 되죠. 그래도 저는 만약에 이 파킹 어시스트하고 현대 스마트센스 요거 두 개 중에서 선택하시려는 분은 현대 스마트센스 요거를 선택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요게 그 사이드미러 모니터 요거하고 예, 후측방하고 비교를 하자면 후측방 경보가 훨씬 낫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은 현대 스마트센스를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 계기판으로 이렇게 확인을 하나, 사이드 미러로 <laughs> 확인을 하나, 그리고 디지털 사이드 미러로 확인을 하나, 확인을 해야 되니까 눈이 피로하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감으로 이제 귀로 들을 수 있는 그 부분, 귀로 듣고 확인을 하는 그 부분이 훨씬 낫다고 보거든요. 자, 이렇게 차를 여기 이 도로를 이렇게 쭉 달리다 보니까 차 많이 발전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캐스퍼 일렉트릭은 캐스퍼에 비해서 훨씬 나은 차가 되었고, 그리고 레이 이브이보다도 괜찮을 차가 되었지만 레이 이브이가 만약에 이 powertrain을 갖고 나온다면 레이 이브이가 월등하게 좋은 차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자, 레이 이브이가 나오기 전에 레이가 가솔린 모델이 있었을 때 캐스퍼가 나오게 됐습니다. 그 시절에 어땠냐면 처음에 캐스퍼가 나온다고 했을 때 에스유브이형 경차가 나온다, 요렇게 많이 큰 광고를 했었는데, 저는 물론이고 다른 사람들, 이제 레이를 아시는 분들, 레이 오너분들은 다들 생각했어요. 저 차 가지고 레이에 대항할 수 없다, 레이의 상품성은 우주 최강이다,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이제 신차니까 캐스퍼로 넘어가신 분들도 있었고요. 그분들 다 후회를 하셨고, 아, 다는 아니죠. 그래도 캐스퍼에 만족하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하지만 캐스퍼는 너무 작은 차체로 인해서, 레이는 이제 경차라고 해도 뒷차, 어, 뒷열이 휠베이스가 길기 때문에 정말 탈만하거든요. 앞열도 그렇고. 그러죠. 하지만 낮은 출력의 모터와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라는 그 두 개 단점을 가지고 레이 이브이가 야심차게 나왔는데, 그 두 아, 단점을 가지고도 지금 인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이게 캐스퍼가 지금 나왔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마 레이가 더 떠오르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만약 이 시점에 레이가 만약에 캐스퍼의 일렉트릭의 이 powertrain과 이 배터리를 갖고 출시를 해버린다. 그렇게 되면 완전히 레이 이브이의 압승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게 캐스퍼 지금 충전하면 사백 킬로미터, 사백오십 킬로미터도 나올걸요. 지금 날씨에는. 캐스퍼라는 차 시끄러운 거는 용서가 되는데 이거 좁아가지고 몸이 불편한 거는 정말, 아, 이게 정말 아닙니다 진짜. 제가 키가 백팔십삼이거든요. 삼이고 이제 어깨는 좁아요. 좁은데 옛날에는 뭐 떡대도 좋고 했는데 지금 살이 다 빠져가지고 뭐 이 모양인데도 이 차가 이렇게 삼십 분 타니까 몸이 막 불편하거든요. 아, 저 등치가 크신 분들은 이거 절대로 사지 마세요. 제가 레이를 판, 레이 이브이를 판 게 <laughs> 캐스퍼 일렉트릭이 나온다고 해서 그래서 판 겁니다. 왜냐면 이렇게 여행을 이렇게 주말마다 이렇게 다니는데, 요새는 바빠서 못 다니지만 주말마다 이렇게 멀리 멀리 가거든요. 어, 굉장히 엄청나게 많이 다니는데, 아, 그걸 팔고 이제 참 가솔린 타고 다니니까 좀 애매하거든요. 기름값도 많이 들고 승차감도 별로, 운전하기도 피곤하고 승차감도 또 별로라서. 그런데 야, 이거를 탔더니 이걸로 장거리를 갈 수 있겠나, 이게 가족들이 탈 수 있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게 주행 가는 거리가 길어졌다고 해서 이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게 아니다, 이겁니다. 차가.
좁은 차체, 좁은 폭은 정말 처음에 살, 사기 전부터도 많은 고민이었는데 이게 정말 현실로 이렇게 다가오니까 아, 약간 혼란스럽네요. 정말로. 예. 가족들 말을 듣고 계약 취소를 한 게 잘한 짓인가 그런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아이페달은 그 레이에서 느낄 수 있는 그 정도보다 약간 더 세게 걸리고 좋아요. 이렇게 참 운전하기 편하게 돼 있고, 요새, 요즘 차 같은 이브이쓰리나 뭐 아이오닉 파이브 그런 차 같은 그런 좋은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운행하는데 피곤하지 않게 할 수 있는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꽤 많이 많은 거리를 달렸는데 배터리 용량이 있기 때문에 이제 십 퍼센트도 안 썼죠. 십 퍼센트 정도 썼네요. 자, 레이에서 실망했던 부분인 전후진이 빨리 안 된다. 요거는 그거보다 훨씬 낫고요. 자, 이게 around view가, surround view가 참 화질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요거 디스플레이가 요렇게 이렇게 view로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래도 오더블유 내비게이션이라는 거는 조금, 조금 아쉽다, 그죠? 여기에 브이투엘 여기 달려 있고요. 얘는 원격 시동까지 지원을 하네요. 그죠? 자, 총평은 과도기적인 차다, 그냥 반쪽짜리 차다, 그 정도밖에 내릴 수 없습니다. 자, 이 상품성을 가지고 피비원이 만약에 나오게 되고 레이가 만약에 개선되게 되고 그리고 앞으로 나올 전기차들, 이 가성비 차들이 나오게 되면 이 차량들하고 비교했을 때 뭔가 나온 게 있을 수가 있나 라고 했을 때 할 말이 없습니다. 자, 지금 이브이쓰리를 이 차와 한 팔백만 원 정도 차이 네 개 옵션을 선택해서 출고를 한다 치면 이브이쓰리의 팔백만 원 차이를 감안하고도 월등한 상품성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차를 아, 사시면 좀 애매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선택 좀 잘 하시라고 영상 올려드리는 겁니다. 잘 보시고 시승도 한번 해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세요. 감사합니다.